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저희는 딜러 전산 금액 조작 없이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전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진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 삼월에 출고된 이천십사 년식 현대 엑센트 신형 일 점 육 디젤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 출고 이천십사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이천이백오십오 킬로미터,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보시면 본넷, 라디에이터 서포트가 교환이 된 차량이고요. 안에 골격까지 먹은 사고는 없었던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휠 네 개 전부 다 깨끗해 보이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해 보입니다. 엔진룸, 앞좌석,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이천이백육십칠 킬로미터, 앞좌석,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오토미션, 조수석, 운전석, 뒷좌석, 핸들, 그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아틀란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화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하이패스는 사제로 장착을 해놨고 열선 핸들 기능 들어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운전석 파워 윈도우, 블랙박스까지. 차가 너무 깨끗하죠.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이천십삼 년 삼월에 출고된 이천십사 년식 연비의 끝판왕 현대 엑센트 신형 디젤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이천이백오십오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